이거 어떻게 해요?
아니 아니면 내일 군무 만들고 먹자.
아, 나 근데 닭백숙 못 먹는데.
아, 그래?
어, 내가 옛날 치킨 키워가지고.
아, 진짜.
아니면은 진짜 민규야 저 튀김가루 입혀서 한번 튀겨볼까?
스펙타클하다, 진짜.
완성이야. 치킨 드실래요?
드세요.
이거 드세요.
드세요.
저희가 한 거예요. 드세요.
드세요.
그림 진짜 웃기다. 야. 와, 권호 씨.
야, 권호 씨 오늘 열일하는데.
와, 불 꺼진 소리 봐.
그러게.
와우.
닭을 두 마리, 두 마리 넣으셨어요, 두 마리. 호시 형 두 마리 치킨이요?
우리 집에 또 치킨집 하나는 거창하지.
호시 두 마리 치킨.
어. 거기가 그 체인점이 청산도까지 있어.
요즘 잘 나가더만 여기.
잘 나가지, 잘 나가.
Fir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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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ire!
아, 멋있다.
야,
미치겠다. 불 앞에선 자꾸 흥분이 돼.
너 불 붙이는 거에 재미 제대로 붙였다. 어제 그렇게 몰매를 맞다가.
탄다, 탄다, 탄다.
야, 이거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해도 돼, 해도 돼. 자, 이 표가 그
딱 해가지고 딱.
어.
아, 찌기네.
아, 정말 이 여서도는 안 되는 게 없는 곳이야.
와, 진짜 먹음직스럽다.
빼야 되나, 슬슬?
이야, 야, 그럴싸하다 이것도. <laughs> 맛있어. 야, 간도 안 해도 돼. 간이 너무 잘 됐어.
콜라 없죠?
와, 진짜 콜라 한 잔만 주시면 안 돼요, 진짜?
진짜 콜라 너무 먹고 싶다.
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, 진짜. 콜라 슈퍼에 솔직히 있지 않습니까? 누나 카드로 계산하고 영수증 받아서 제가 꼭 갚겠습니다.
와, 저 콜라 미친 듯이 먹고 싶어.
끝! 박수.
야야야, 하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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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
뭐 하는 거야?
뭐 하는 거야?
왜 흔들어?
왜 흔들어 이걸? 잘 먹겠습니다.
예. 닭다리.
와, 야, 날개.
그냥 치킨이랑 똑같은데 진짜?
아니, 잘 익었어.
똑같지?
음.
어디 봐봐.
와우. 더 맛있어.
똑같아.
나는 네가 만든 거 더 맛있어.
아, 이거 뼈 없는 거야? 뭐라고? 닭에 뼈가 없다고?
어? 그렇지. 어? 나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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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동받는다. 와.
음, 음. 입안에서 탄산이 튀긴다.
이 맛이야.
야, 콜라 하나 더 있어.
어저.
와,
아, 진짜. 나 진짜 도겸이 형.
죽이고 싶다.
많아.
도겸이 형 일로. 도겸이 일로. 안 돼. 진짜 민규 할 수 없는 거 뭐야?